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이 말씀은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사복음서 전체에 자세하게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 진실이고 사실인 것은 세상 법으로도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증인이 있고 너무 많은 증거들이 있고 기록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논리로도 예수님의 부활은 부정되지 않는 확실한 논증입니다. 오늘 그런데 특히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이면서도 본인이 직접 보거나 만지거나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로 믿지 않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도마라는 사람입니다. 이런 도마라는 사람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회의론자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는 많은 제자들과 많은 여인들이 우리가 함께 지냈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무덤에 가서 만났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우리가 그분을 봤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죽기 전에 예수님과 부활한 후에 예수님이 다른 분이 아니고 똑같은 분이었다라는 것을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회의론자인 이 도마는 믿지를 않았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아마 도마는 쌍둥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도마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십오 절에 보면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였다. 내 눈으로 보지 않고는 절대로 믿을 수가 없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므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도마가 믿겠다고 하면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도마는 어떻게 보면 부정적으로 보면 회의론자요 믿음이 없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도마가 믿는다고 한다면 이것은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 도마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도마는 결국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나를 봐라. 내 손에 못자국을 네가 직접 만져봐라. 내 옆구리에 너의 손을 넣어봐라. 내가 바로 예수가 맞냐 아니냐 네가 직접 확인해라. 도마는 예수님을 만져보고 직접 자기가 함께 삼 년 반 동안 지냈던 예수님이 맞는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철저한 회의론자요, 쉽지 않은 사람인 도마가 결국 이렇게 고백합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선생님이 아니시고 성경 많이 아는 분 아니시고 도덕적으로 성자가 아니시고 바로 주님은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확실합니다. 도마는 자신의 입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을 한 것입니다. 오늘 부활하신 우리 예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일까요? 승천하시기 전에 이 도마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부활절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에게 선포하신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포하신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회의를 해서 마음이 평안이 없는 도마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선포를 세 번을 하십니다. 십구 절에다 보니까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십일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십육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은 구약에서는 샬롬이라고 하고 신약에서는 에이레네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던 말은 샬롬입니다. 에이레네입니다. 평화요, 평강이라는 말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면 교환원이 처음으로 바로 말하는 말이 샬롬 아닙니까? 지금도 이스라엘은 평강이, 평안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샬롬이라는 말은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인사말인데, 사람들이 만났을 때에, 헤어질 때에, 서로 방문했을 때에 모든 등에 가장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두려워 떨고 있는, 아무도 만나기 싫어서 깊은 모든 문들을 잠그고 칩거해서 숨어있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우리 인간에게 평강, 평안, 평화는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만이 줄 수 있는 것이 평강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무력이나 재물이나 명예나 내가 가진 것에 의해서가 평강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는 것이, 주어지는 것이 평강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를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원수된 이 세상의 모든 인간에게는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창조주와 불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창조주에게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는 절대로 평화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행이나 슬픔이나 아픔이나 원수나 절망과 고통의 세상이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피를 흘려주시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와 원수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의 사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화해를 시킨 것입니다.
내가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아버지 죽겠습니다. 나의 피를 받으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를 받으시고 모든 인간이 죽어야 될 그 죽음, 제가 죽겠습니다. 나를 받으시고 이들을 용서하시고 이들에게 이제는 불행이 아니요 두려움이 아니요 지옥의 절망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주옵소서. 이제는 아버지와 저에게만 있는 평강을 오늘 이 세상에 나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에게 아버지 평강을 주옵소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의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의 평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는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 내가 구속의 도리를 완성했고 성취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에게 있는 평강이 너희들에게 있기를 원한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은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부활의 주님 앞에 참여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현실적으로 수많은 일들 때문에 일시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평화가 사라지고 때로는 걱정과 근심 때문에 힘든 시간들은 있을지라도 절대로 예수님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 세상이 평화를 빼앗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있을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기를 기뻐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진정한 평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실 수 있는 이 평화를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달은 바울 사도는 자신의 모든 서신서를 쓰면서 반드시 서두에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고백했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갈라디아서 일 장 삼 절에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주님 주시는 평강이 우리 인생을 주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오늘 부활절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당하는 모든 환난을 이기는 담대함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십자가의 고난을 이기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완성된 평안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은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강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멸망시킬 수 없는 평강을 주님은 우리에게 주십니다. 세상의 어떠한 근심 걱정, 우리를 멸망시키게 달려오는 마귀의 어떤 궤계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시는 이 평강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먹고 피를 마시고 세례식에 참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듯이 오늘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주시는 평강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평강을 선포하신 이후에 이십이 절에 보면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셨다고 하는 이 단어 원어를 보면 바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생명이 되었다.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 숨을 내셨다. 똑같은 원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을 때에 비로소 흙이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인간에 들어왔을 때에 흙이 인간이 되어서 인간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가시면서 보내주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히 역사하실 때에 비로소 영육간의 강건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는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이유, 성령을 받으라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시는 이 성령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길 수 있는 힘과 평강을 성령께서 역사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면, 성령 충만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로 충만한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충만한 것이죠. 날마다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으라고 말씀하시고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이것이 오늘 우리 삶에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 삶이 넘쳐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